안녕하세요. 아, 이제 새벽같이 작업을 하고 이제 부산 내려가는 하행 짐을 받았어요. 받아서 이제 지금 공장 앞에 와, 와 있고요. 아직 지금 아침, 지금 시간이 지금 열두 시인데, 열두 시 한 시구나. 시간이 한 시, 한 시인데 아직 밥을 못 먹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일단 또 밥을 또 챙겨 먹어야 되고, 저는 식당을 안 갑니다. 뭐 식당에서 밥 먹는 게 솔직하게 뭐 돈도 돈이고, 이게 요즘 식당 한번 기본 가면은 뭐 최하 팔천 원에서 만 원씩, 뭐 비싼데 만 원 넘는 데도 많으니까 그래서 솔직히 좀 부담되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이제 식당은 잘 안 가고 집에서 이제 반찬을 좀 싸옵니다. 반찬 싸와가지고 뭐 어차피 와이파이님께서 이제 반찬 싸주시니까 뭐 감사히 이제 저는 먹기만 먹으면 되죠. 그리고 뭐 또 라면 같은 거는 또 이제 끓여 먹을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차에 항상 뭐 먹을 거는 많아, 많이 있어요, 나름대로. 어, 좋다. 그러니까 수저만 딱 차에서 준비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거 뭐, 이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이파이님한테 잘해야 됩니다. 보이시나요? 뭐 이 정도만 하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죠. 그리고 차에서 열심히 이제 렌지로 돌려서, 처음에는 밥을 싸다녔는데 이게 밥 싸다니, 싸다니고 먹던 거는 이제 좀 그렇더라고. 이게 저거 뭐라 말씀을 드려야 되지, 밥 상태가 영 별로더라고요. 또 이제 큰 차를 대놓고 밥 먹으러 갈 데가 없으니까, 큰 차를 대놓고 밥 먹으러 갈 데가 없으니까 웬만하면은 차에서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이제 반찬통을 하나 비워서 가면은 그 떨어진 반찬을 집에서 보충해오는 식으로 이제 반찬은 그런 식으로 해, 해, 해옵니다. 정 맛있는 거는 이제 두 번씩 먹을 정도. 그 집에서 삼겹살도 구워 올 때도 있고. 김치볶음 하나는 박살났고, 그리고 집에서 안 먹어지는 반찬 갖고 나오니까 다 먹어지더라고. 이게 남기면 혼나니까. 와이파이님께 잘합시다, 전부 다. 저희 집사람이 항상 저한테 하는 얘기가, 어우 씨, 좋다. 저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그래요. 지금 자기한테 잘해주래요. 나중에 내가 나이 먹고 힘없이 비실비실 거리면 내 이제 뭐, 어? 뭐 대소변 받아주고, 어? 병수발 들 사람은 자기밖에 없으니까 지금 자기한테 구박하지 말고 잘하랍니다. 그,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어. 어. 다 먹은 반찬통은 따로 담아서 나중에 집에 갈 때 가져가면 이제 먹은 반찬을 리필하면 됩니다. 어우, 아, 잘 먹었다. 자, 이제 또 일단 먹었으니까 저는 잠시 눈 좀 붙이고 나중에 내려가는 영상으로 뵐게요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